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버섯 산행을 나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오후 한 시 이십사 분, Wednesday, November second. 송이 산행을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 송이같이 보이네요. 이게 뭐야? 송, 송이입니다. 송이. 대박. 지금 십일월이고 또 눈까지 오는데 송이가 아직까지 있다니. 크다 커. 또 여기가 멋있는 것 같은데 여기 크다 커. 대박. 와, 제 손바닥 길이보다 훨씬 큽니다. 와, 와, 참 크다. 대박. 와, 크다 크다. 자, 올 들어 제일 큰 송이를 땄습니다. 다시 하나 발견했습니다. 이거 송이는 키가 크고 매꼬머니 잘 빠졌습니다. 근데 어, 또 다 피어 있습니다. 그래서 피어 있지만 상당히 어, 좋습니다. 상태가. 참. 여기 와서 딴 거 잠깐 들어가고. 참 크죠? 와. 집에 가서 손질해 가지고 씻어 놓으면 아주 깨끗하고 예쁠 것 같네요. 고맙다 송이들아.
오늘 또 날씨가 흐리고 진눈깨비가 어, 살짝살짝 뿌리고 있는데 이렇게 또 위험한 곳을 와서 산을 누비고 있는데 다행히도 어, 고생한 보람을 느끼게 해줘서 참 기쁜 하루입니다.
저 건너편에 일행이 있네요.
지금 진눈깨비가 지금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진눈깨비가 떨어진 소리가 아따다다다다다 이렇게 마치 그 어렸을 때 우리 어머님이 그 참깨를 볶을 때 그 듣던 소리하고 비슷하게 들립니다. 여기에 또 줄송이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한번 땅을 뒤져 볼게요. 여기 하나 있고 또 있죠? 대충 들어놓고 이따 이렇게 줍겠어요. 두 개요. 그 다음에 자, 세 개입니다. 그 다음에 또 있냐.
올해 오레곤 송이는 예년에 비해서 한 달 정도 늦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또 이곳은 높은 산악지대이다 보니까 눈까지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송이를 캐다 보니까 송이 크기는 크지만 그 질이 그 상태가 예년에 비해 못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한편으로 이 얼마나 감지덕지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송이들이 저를 반겨주니 말입니다. 아이고 좋아라, 좋다.
오늘 딴 송이는 거의 다 이렇게 펴 있었습니다. 근데 이건 약간 상태가 신선합니다. 비교적 이건 또 상급이나. 아, 아, 처음으로 하나 상급 땄습니다. 약간 되게 아까 저기서 하나 딴 것 같은데 상태가 이보다는 좀 못했어요. 진짜 상급입니다. 이것은. 나올 때 이렇게 송이가 예쁜데 어, 그 뒤로 안 따는 바람에 키들이 크고 또 갓이 활짝 펴지고 그래가지고 심지어는 제 손바닥만하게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곳 사냐 토질이 아주 좋다고 생각돼요. 그래서 아마 이렇게 좋은 송이가 발견되지 않나. 믿거나 말거나인데, 예, 미국 송이 그 밭을 누비다 보면 이런 그 드라이된 꽃이 보입니다. 이게
이름은 어려워서 잘 모르겠고 미국 분들은 캔디 스틱이라고 부르고 있었습니다.
이 꽃 주변에 이렇게 송이들이 하나씩 발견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이, 이 꽃나무가 송이 포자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서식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 있죠? 그러면은 그 이론대로 하자면 이 주변 송이가 한두 개 보여야 되는데 지금 한번 찾아봅시다. 있는가? 여기 있기는 있네요. 근데 아, 상태가 상태가 별로입니다. 아, 썩었어요. 철진한 송이. 아이고. 어.
그 내가 묻어줬는데 땅 속에 다시 그 자양물을 만들어 가지고 내년에 다시 한번 다시 태어나기를. 그러면 또 다른 사람한테 발견되든가 또 저희한테 발견되든가 하겠죠. 쓰러졌네요. 이 꽃에서 어, 여기니까 이 지점이니까 근 제 키만큼 떨어진 데서 한 송이 발견됐는데, 예, 너무 올드라 버렸습니다. 아, 여기는 또 뭐야? 송이야 뭐야 이거? 아, 송이 맞습니다. 송이는 항상 이렇게 어, 채취해보면 색깔이 그 잿빛 칼라, 이게 흙, 흙이 잿빛 칼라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물론 저 안에 하얗게 포자도 보입니다만은 송이 맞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는 한 뼘, 두 뼘, 세 뼘, 네 뼘 간격으로 지금 하나 발견됐습니다. 그렇게 말하면 이 꽃 주변에 그 송이가 서식한단 말이 그 근거 없는 낭설은 아닙니다. 아, 근거가 좀 있어요. 낭설은 아닙니다. 아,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오, 예. 오, 예. 깊이 박혔네. 자, 여기 근접거리에 있고, 또, what else 덮어주고, 아, 스틱으로 한번 후벼볼까요? 와, 눈발이 점점, 어, 이제 함박눈으로 변했습니다. 또 빨리 서둘러서 집에 가야 되겠는데요. 또 고립되면 안 돼, 안 돼. 그렇지만은, 어디 한번 살짝 더 보고. 오, 어, 송이도 송이지만 이렇게 눈발이 굵어지고 있습니다. 빨리 하산을 하여 서둘러서 집으로 향해야 되겠습니다.
저희는 서둘러서 주차장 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함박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고요하게 함박눈이 떨어진 날이면은 눈을 맞으면서 하염없이 정처 없는 발길을 걷고 싶어요. 근데 여기는 산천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눈이 금방 쌓일 것 같아서 지금 하산을 서둘러야 되겠습니다.
안전하게 귀가를 한 후 마침내 저희는 버섯 손질을 깨끗하게 마쳤습니다. 아까 산에서 보았던 버섯들과는 달리 말끔히 목욕을 했지요. 버섯이 하도 커서 재보고 싶어요.
줄자를 재보니까 이십, 한 이 센티미터 나오네요. 이십일 센티미터. 이십일 센티미터. 와, 이십일 센티미터 나오네요. 이게 제일 큰데 이십일 센티미터. 둘레는 십칠 센티미터. 예, 둘레 십칠 센티미터. 네, 피었습니다. 이것은 피었고, 그 다음에 밑으로는 조금 더, 어, 피었지만은 좀 상태가 그래도 양호한 것을 좀 진열해 봤어요. 참 이쁘죠? 음, 이것은 안 피었고 상품. 어, 오늘 이십일 센티미터, 그 이십이 센티미터 되는데 그거하고, 어, 두께가 십칠 센티미터 된 버섯. 참, 참 크죠? 어, 이게, 어, 지금까지는 제가 제일로 큰 버섯을 땄습니다. 그래서 기쁜 마음에 한번 이렇게 진열을 해놓고 오늘, 어, 큰 것을, 어, 사이즈를 한번 재봤어요. 오늘 따온 송이를 지금 두 개를 이쪽으로 가져왔습니다. 어, 하나는 큰 거, 하나는 적은 거, 아담한 사이즈. 어, 이 큰 것을 쿠킹하기도 좀 힘듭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손질을, 어떻게 칼질을 해야 될까, 그 방법을 한번, 어, 저희들이 잘 알지는 못하지만 우리가 아, 평소 따다 먹는 방법대로 한번 칼질을 해 보겠습니다.
음. 네.
이건, 이건 어떻게 썰어야 됩니까?
이건 이거는 예, 예, 예.
음, 우선 적은 것부터, 적은 것부터, 음, 적은 것부터.
이거는 저기 이게 조금 더 조금 피었는데 제가 해본 경험으로는 이거는 그냥 이런 식으로 썰어도 돼요.
음, 음,
예, 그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음,
이렇게. 아우 이쁘다.
음.
이렇게 서, 썰어서 구워 먹어도 이렇게 썰어서 구워 먹고 그러면은 연해, 연해, 이거는 연한데 이렇게 제가 이렇게 놓을게요.
음.
이거 구워 먹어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요. 음. 그러는데 제가 해보니까 이런 식으로 세로로 얘는 송이가 너무 커가지고 만약에 이런 식으로 계속 이거 썬다면은 질기더라고요.
음. 세로로 썰고. 음. 음.
그래서 저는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게, 응, 응, 예, 예.
음. 음. 갓하고 대하고 분리를 시켰어요?
이렇게 썰어야 동글동글 그래야 덜 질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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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세로로 썬 것보다 이렇게 썰어라.
예, 예, 예.
음, 음.
이렇게 써니까 질기더라고.
음.
국을 끓여도 되고 구워 먹어도 워낙 크니까 구워 먹어도 괜찮아요.
음.
어머, 뭐 같아 이거. 아우, 진짜 맛있겠다.
동그랑땡 같네.
예, 동그랗게 이렇게 좀 두껍게 썰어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뎅 같이 보인다.
아유, 너무 이쁘죠? 제 생각에 이렇게 하나씩 구워 먹으면 되고, 예, 갓은 이게 커도 연하더라고.
음, 이렇게 썰고. 음. 음.
아무 상관없어. 제가 해보니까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갓은 이렇게, 어메, 세상에 진짜 크다. 이렇게 썰어도 연해. 얘는 부드러워.
음.
아, 연하다 소리가 맞나? 부드러워 얘는.
음, 부드러.
이거 보세요.
부드럽단 말이 맞겠다.
음, 음, 이렇게요.
그 다음에 식감이 좋아, 이게.
예, 예.
음.
식감도 좋고 얘는 아무렇게나 썰어도 얘는 부드러워요. 근데 얘는 대는 세로로 써니까 제가 먹어보니까 질기더라고.
음.
라면에도 예를 들어서 라면에 넣는다고 해도 이렇게 썰면 질겨요. 그러니까 요렇게 썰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먹어본 경험은 이거 너무 크니까 반 잘라야 되겠네. 근데 it's okay. 이거 보세요. Oh my God. 근데 제가 먹어보니까 너무 부드러워. 향은 어째, 향은 좀 없을지 몰라도, 아이고.
대책 없이 커, 버섯들이.
음. 근데 진짜 나는 신기한 게 어떻게 버섯이 이렇게 끊어지지도 않고 이렇게 큰, 크게 나올 수 있냐고.
음.
너무 신기해. 난 그게 제일 신기해.
토질이 좋아서 그래. 그 다음에 음.
어머, 진짜 이거 봐. 이거 보세요, 세상에. 와.
청정구역이고 토질이 좋아서 같아, 나는.
음, 너무 이쁘지 않나요? 예, 됐습니다.
너무 크니까 이렇게 또, 음.
아니, 이제 그렇게 먹, 먹을 때 말아서 먹고, 뭐, 아, 이제 보여주려.
음, 참. 그래, 버섯 손질법입니다, 이게.
네.
어, 요리는 다음에.
<laughs> 다음에.
<laughs>